안녕하세요. 주엽 앱테크 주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kb증권 이벤트, kb증권, 요거는 지금 kb증권 미니마블 어플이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더보기에 보시면 이벤트, 이벤트. 네, 밑으로 쭉 내려보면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엠마블 예, 미니 스탬프 이벤트, 예, 스탬프 찍어서 출석 체크 하신 분들, 요거 안 하신 분들 체크하십시오. 스탬프 현황 보기, 여기서 응모하기 있습니다. 예, 응모하기 보시면 오늘 내일까지 응모 기간 끝나니까 바로 이거 출석 체크 했던 분들 이거 응모하십시오. 네, 하나만 응모가 가능하고요. 요거 삼만 원은 지금 삼 대 일 정도의 경쟁률이고, 요거 오천 원 쿠폰은 응모하신 분 백 퍼센트 다 당첨이 되겠네요. 저는 오천 원으로 그냥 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이거 위에서 두 번째네요. 무지출 챌린지 계속해서 스탬프 여덟 개 찍으면 이천 원 쿠폰을 주니까 요것도 안 하신 분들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기존에 하고 계시는 분들은 계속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네, 무지출 챌린지 있죠. 여덟 개 스탬프를 찍으면 다 이천 원을 쿠폰을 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여덟 번 찍어서 하나 받고 지금 또 하나 또 찍었습니다. 예, 이렇게 홈 화면으로 가셔가지고 이렇게 쭉 내리시다 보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. 저는 또 하나 찍었고 여덟 개 찍을 때마다 이천 원 쿠폰을 하나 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벤트 화면에서 신청하셔도 되고 여기 또 보면 신청하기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신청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다시 만나 시즌 파이브를 하고 있으니까 요거 해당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이벤트 대상 요거 칠월, 팔월, 뭐 구월, 네, 국내 주식 매매 이력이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최근 일 개월간 국내 주식 매매 이력이 없어야 됩니다. 뭐 이런 분들 참고하시면 되고, 자기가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이벤트 신청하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해볼게요. 자, 그 내용 여기 나와 있고요. 이벤트 신청하기. 아, 일단 이벤트 기간이 아니니까 요거는 다음 달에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이번 달에 kb증권으로 일단은 공모주를 안 해가지고 일단 제가 해당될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. 만약에 오천 원 쿠폰을 받으면 쿠폰 사용 조건을 충족을 시켜야 됩니다. 보시면 예, 여기서 받은 오천 원 쿠폰을 사용해서 백만 원 이상 국내 주식 이티에프, 이티엠 포함입니다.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쿠폰을 사용해서 백만 원 이상, 그러니까 한꺼번에 해서 백만 원을 쓰셔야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, 분할로 쓰시면 안 됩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kb증권 이벤트 세 가지 살펴봤고요. 뭐 아직 신청 안 하시거나 또 하신 분들은 뭐 종료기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